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더 넘치도록 풍성하게 응답해 주시는데 문제는 뭐냐 하면 우리의 시야의 한계 때문에 그것을 다 보지 못하고 알지 못해서 그런 것이죠. 시야가 좁다 보니까 지금 당장에는 인색하게 보여지는 겁니다. 딱 맞는 것처럼 부족한 것처럼 여겨지는 것이죠. 여러분 어떻습니까? 인생의 문제들이 해결되어지고 그 일들이 다 지나가고 나서 돌아보게 되면 우리 늘 깨닫게 되죠. 하나님이 더 넘치도록 응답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. 과분한 은혜로 우리의 삶을 인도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게 되는 것이죠. 우리 하나님 그렇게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. 중요한 것은 그 사실을 아는 것입니다. 그냥 기도하는 것이 아니고 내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신가, 내가 구하는 것, 생각하는 것보다 더 넘치도록 응답하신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믿고 확신하고 알고 기도하는 것이지요. 그럴 때에 우리는 오직 하나님께만 기도하게 됩니다. 인생의 문제들 만났을 때 다른 곳에 가서 해결책 찾는 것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께 달려가서 해결책을 구하게 된다는 것이죠. 응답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안다면 우리는 오로지 하나님께만 우리의 인생의 문제를 내어 맡기게 된다는 것이죠.